테서 구경 가져와! 야, 테서 에스페라 뚫어놔야 구경할 수 있는 거야? 뭐야? 딱 이 친구 보이시죠? 연합 보급 담당. 이 친구입니다, 바로. 이 친구가 여러분들을 이제 코인샵. 말이 솔직히 염원이지, 결국은 코인샵, 어휴, 그거 왜 이래? 결국은 코인샵이야. 염원으로 둔갑한 코인샵. 이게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쵸? 자, 금빛 가게 인장, 이, 이, 여기까지는 뭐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뭐 다를 게 없어. 그쵸? 일반적으로 우리가 보던 코인샵입니다. 인정하시죠, 여러분들? 어, 우리가 보던 코인샵인데, 이제 용사로 넘어가게 되면은 또 다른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아이템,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이제 뭐, 나이츠 아이디 영구 교환권이 있고요. 존나 비싸. 오백 개나 해. 이거 뭐, 야, 이런 거를 또 구매들 다 하시지. 어. 메이플 용사 전당 이런 것도 있고, 이 안드로메다 의자. 내가 이건 미리 얘기할게. 이건 사지 마. 이건 개념이 안드로메다 간 거야. 알았죠? 절대 구매하지 마십시오. 이거 미리 얘기했다, 내가. 어. 사지 말아야 할 거, 사야 될 거. 이거 얘기해 주는 거야. 너무 비싸. 어, 그러게? 야, 소울 사십 칸. 야, 이거는 의자 충분하고 소울, 야. 야, 이거는 진짜, 어, 야, 사십 칸 가방 요거는, 요건 좋다. 어. 그 다음 수호자. 크, 이겁니다, 여러분들. 바로. 정말 진짜 이번에 이런 것 때문에 이 염원샵이 많이 바뀌었다 얘기하는 거야. 일반 코인샵은, 일반 코인샵은 여기까지야, 딱. 딱 여기까지가 일반 코인샵인데, 어, 이런 걸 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염원 열심히 모아서 메이플 접속량을 늘려줘라. 이런 소리지, 여러분들. 어. 자, 연합 성장의 비약인데요. 자, 이백 레벨 이상의 캐릭터만 사용이 가능하며, 이백에서 이백구 사용이, 사용 시 일 레벨 성장, 이백십 레벨은 상당량의 경험치 얻을 수 있다. 자, 보이시죠? 이백 레벨 사용 가능합니다. 이백에서 이백구 레벨 사용하는 거죠. 이백구에서 사용하면 이백십이 되는 거고요. 이백십 레벨 이상이 사용하면 상당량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선택 슬롯 여덟 칸 확장권. 이거 정말 좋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것도 개꿀띠예요. 오십 개고, 이게 오십 개, 월드 내 나, 월드 내 나의 캐릭터가 의, 의도만 가능해요. 월드 내니까 크로 월드, 크로아 서버에 어떤 캐릭터도 이용 가능한 겁니다. 월드 내 수, 남은 수 열두 개이기 때문에 열두 개면요, 여러분들 육백 개, 육백 개, 구십육 칸 늘릴 수 있어요. 구십육 칸. 자, 소울 이 레벨 오시면 이제 이런 템들도 있습니다. 준비된 증령의 펜던트. 정령, 이게 뭔지 아시죠? 준비됐다. 바로 그냥 삼십 퍼센트 추가로 딱 때려버립니다. 그냥 끼자마자 삼십 퍼센트부터 먹고 시작하는 거야. 이게 바로 준비 정령 펜던트. 코어 gemstone 이십 개 교환권 천 개네. 이거는, 이건 이제 여기, 여기 보시면 코어 gemstone 이거 팔거든요. 이거 다 사고, 다 사고 아마 이거 사라는 것 같아요. 코어잼 이십 개. 이거는 그냥 천 개는 십, 십만 포인트거든요. 어. 십만 포인트인데 이건 조금 그거 한 것 같다. 좀 비싼 것 같고. 그리고 경험의 코어 gemstone은 뭐야? 음. 더블 클릭하면 사용 가능하다. V코어를 성장시킬 수 있는 코어를 획득할 수 있다. V코어를 성장시킬 수 있는 코어를 획득할 수 있다?
아, 재료 세 개. 삼 렙이 아니고 재료 세 개. 음, 난 또 씨발 삼 렙 하면 삼 렙 해주면, 이- 어마! 이거 무조건 사야 되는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영웅으로 갑니다, 영웅. 자, 이건 수호자였고요. 그 다음 영웅입니다. 영웅 단계로 오면은 달라지죠, 여러분들. 아이템부터 달라집니다. 자, 연합 성장의 비약 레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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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레벨짜리입니다. 자, 요거는 이제 이백부터 이백십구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이백십구 레벨 이상의 사용당, 아, 사용을 하면은 상당량의 경험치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백십구 레벨에서 일 레벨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잠깐만, 이거 말이 이상한데? 이백십구 레벨까지 사용하면 일 레벨 성장인데 이백십구 레벨 이상 상당량 경험치를 얻을 수 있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백십구에서 일 레벨인데 이백십구 레벨 이상이면 이게 뭔 말이야, 여러분들? 무슨 슈발 이게 이백이십 이상이겠지? 이백이십 이상이겠지, 여러분들? 말, 이거 오류 같아요, 오류. 이거, 이거는 오류 포-, reporting 하세요, 여러분들. 선물이다. 팔고 있고요. 그 폭풍 성장의 비약입니다. 요건 이제 영웅 단계 일 레벨 살 수 있는데 일 레벨 성장할 수 있는 이백 레벨 넘을 수가, 아, 이백 레벨 넘으면 못 쓰는 거. 그냥 백구십구까지만 쓸 수 있는 폭풍 성장 비약이 있고요. 자, 이게 백 개고. 미궁의 코어 gemstone 상자. 이건 또 뭐야? 미궁에서 발견된 코어 gemstone 상자이다. 최소 두 개의 코어 gemstone을 얻을 수 있으며 행운이 따른다면 더 많은 코어 gemstone, 뭐야? 코어 gemstone을 이제 두 개 얻을 수 있는데 도박, 도박이네, 슈발 이거. 어. <laughs> 야, 이거 몇 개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도박이야, 도박. 애전을, 무슨, 야, 이거, 개쓰, 슈발, 무슨, 슈, 야, 이거 사지 마. 이거 사지 마. 저, 이건 무슨, 슈발, 무슨, 어디 사람, 야, 이건 절대, 이거, 이것도, 이거, 이거 하지 마. 이거 무슨 뭐야. 레어는 무슨, 레어 레전드리 무슨 에픽도 아니고, 레어, 와, 이백오십, 잠깐만요. 레드큐가 백이십 개, 이거 두, 야. 이백오십 개, 열 개면 이천오백 개. 진짜 비싸다. 응? 그리고, 친, 와, 이거는 뭐야? 친힐라 로이드 교환권. 와, 이거 겁나 섹시하겠는데? 얘로 내 여-, 여자친구 삼아야겠다. 어, 못 봐? 개색. 전설 상자에, 아, miracle circulator 교환권. 뭐야, 이거 슈발. 카오스 서큘레이터. 펫 장비 능, 어! 야, 펫 장비 능력 치면 이거 공격을 옮길 수 있는 거냐? 어. 아, 멈추는 게 문제야. 이게 지금, 야, 이거 펫 장비 능력치가 그 공격력 혹시 옮길 수 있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이거구나. 이거구나. 연합 성장의 비약 이백삼십구 레벨까지 사용 가능한 폭풍 성장의 비약. 검은 환생의 불꽃은 뭐야?
Memorial이 기능이, memorial 기능이 추가된 환생의 불꽃? 이건 설마 블랙큐브 같은 시스템 말하는 거야, 여러분들? 무슨 그딴 걸 팔고 있냐? 그냥 그 캐샵에서 팔지. 야, 그런 건 캐샵에서 팔았어야지. 아, 원기 형님 진짜 그 뭐 그 딸리시네 좀. 그 캐샵에서 팔면은 그 얼마나 그 사람들이 살 텐데. 아, 돈 벌라고 생각을 해야지. 아유, 진짜. 유니크 잠재 능력 보여주면서 백 퍼센트. 야, 유잠 백 퍼센트가 몇 개 나올까? 근데 이거 나온 건 좋다? 공개를 안 한 거는 내가 봤을 땐 코인 존나 막, 막 존나 오천 개, 막 팔천 개, 기본 오천 개 나올 것 같아. 왜냐면 앞제 삼천 개가 최고였거든? 어. 기본으로 막 그냥 최소 오천 개, 만 개 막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 이거? 어. 하인즈, 연합스킬 사용. 한번 보자. 연합스킬은 캐릭터의 능력치뿐만 아니라 앞으로 자네가 겪을 모험에서 여러가지 도움을 주는 스킬이라네. 지금, 오, 연합스킬 획득했어요. 자, 현재 습득한 연합스킬에서 볼 수 있다. 스킬의 레벨 및 초기화 하인즈에서 습득한 연합스킬 조회. 이거를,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존나, 이거 뭐야, 이거. 용사일 때 쓸 수 있는 거예요. 용사일 때. 용사일 때 쓸 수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반 몬스터 데미지 공격 삼십 퍼센트 증가. 와. 와, 이거 십오지냐? 자, 그 가리침. 그냥 수호자. 와, 수호자 뭐가 이렇게 많아? 수호자는 여신의 축복. 자, 천팔백 초 동안 아케인 포스가 삼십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재사용 대기 시간은 무려 얼마? 삼천육백 초면은 삼천육백, 육, 육, 육십. 한 시간? 한 시간이네요. 어, 크박 십 퍼센트 증가가 있고요. 이런 거는 지금 쿨 타임 안 써 있어요. 보스몬 전문가 지역의 패자. 자, 그 다음에 여신의 가호. 재산대기 초과, 초기화 영향을 받지 않으면 스킬의 초, 스킬에는 효과가 없으며, 사, 아, 그러니까 타임리프인데, 와, 이거, 야, 이것도 달달하다. 로나이 십렘, 소멸 여로 일, 이 퀘스트 완료 시 아케인 심벌 소멸 여로 두 개 추가 획득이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연합의 기억, 연합의 기억 스킬 사용 시 영혼 획득량 일 증가, 여신의 보호, 여신상의 힘을 받아 일정 시간 동안 무적 상태가 된다. 야, 일정 시간 무적이 된다고 십 초 동안 무적이네. 무적기네, 무적기. 보공 삼십 퍼센트 증가 스킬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와, 지렸다리, 오졌다리. 예. 보공 삼십 퍼센트 데미지 증가가 있고요. 야, 그래서 여기가 있다. 이거 영웅을 갑니다. 영웅 좀 기대했는데요. 어, 영웅 존나 많아요. 영웅 겁나 많아. 어, 전설은 안 열린다, 이제. 자, 연합의 기본기 이 레벨입니다. 오에스 십, 에이치피 오, 오백 증가고요. 연합의 버프 지속 증가. 이야, 크리티컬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가볼까? 아, 일로 가, 일로 가면 되네. 됐다. 야, 다시 왔다. 왔는데, 나?
와, 근데 브금은 진짜 메이플이 브금 하나는 약간 넥슨 게임이 브금은 잘 만드는 것 같아. 약간 뭐지? 그 테일즈 위버인가? 그거 넥슨 게임이죠. 그거라든지 메이플이라든지 보면은 좀 브금, 브금 좀 좋은 그게 많아. 어. 클리어 된 것 같은데 이제 다 깬 것 같은데 여러분들? 자, 과연 서버 정서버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아, 아, 뭐 또 이백 마리. 아, 나 이백 마리 이 새끼 진짜 이거 언제 다 끝나냐. 운명의 여정을 기록하기 위해 잠시 전직기지 돌아갑니다. 오, 전용 알림이, 전용 알림이면 저 친구한테 가는 건가 이제? 이 테레브리스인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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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레브리스 가는 건가요? 가는 건가요? 가주야 공허의 파도로 어, 드디어 전장으로 모시겠습니다. 가자! 뭐지? 거대 개수 향해 돌격하자. 가는 건가? 어디로 가는 거지? 곧 함포가 발수, 발사될 겁니다. 그 틈의 내부로 진입하십시오. 오케이. 내부 들어왔고. 와, 이거 뭐야? 코 공격해야 돼? 어떻게 공격해? 어떻게 공격하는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맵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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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야! 오, 간지 보소? 데미지가 이게 일정 그거네. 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정식 서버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오, 정식 서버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와, 이제 치료 끝냈으니 시그너스님께 가보십시오. 시그너스님께 가보십시오. 정식, 정식 서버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테네브리스 원정대 문브리지 마치고 전체기조로 돌아갑니다. 그렇지. 뭐 캐스 없지? 좋았어, 좋았선? 좋았선? 공허의 파도시 돌아가면은 뭐야? 설마 아 이게 아 이게 몬스터구나. 아 뭐야? 뭐야? 아, 몬스터가 아니야. 아니. 어, 얘인가 보다. 어, 씨발 뭐야?
와, 이건가 봐. 아, 패턴 안 피하면 시간이 깎여? 오, 오, 같이 들어오냐, 이 사람 뭐야? 시간초가 줄어들어 버리네. 봐봐, 이십육 초죠? 봐봐. 또 맞아볼게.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시간 봐봐. 십팔 초. 이거 봐. 막 줄어드는 시간이 이게. 어. 자, 형님들, 그럼 테스트업은 여기까지 괜찮죠? 자, 테스트업은 여기까지 뭐 일단 오늘 테네브리스 그리고 용사, 아니, 염원샵 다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구독과 좋아요 유튜브분들, 아프리카분들 업, 업버튼가, 업버튼가, 그리고 어, 즐겨찾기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라벨 뭐 나왔어? 마라벨 나왔어요? 마라벨 똑같아, 피해서야. 음.